안녕하세요. 정문입니다. 자, 이번에는 그 십이 점 이일, 십이 점 일 <clears throat> 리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어, 요런 게 나왔군. 오, 요런, 오, 이런 것도 나오고, 요런 거, 그리고 단단한 얼음도 나왔고, 아, 그리고 빌드 삼의 좋은 점이, 빌드 삼의 좋은 점이 얘 되나? 안 되나? 얘, 이렇게 빌드 삼이 얘 양조기 같은 게 들어가진다. 나이스. 거봐. 들어가지잖아. 이렇게. 인챈트도 들어가진다. 인챈트도. 어. 아. 인챈트도 들어가지구나. 그러면은 여긴 지옥도 갈 수 있으니까 지옥을 한번 가보죠. 고고싱. 자, 뭔가요? 빠라빠라빰빰 빠라빠라빰빰빰빰빰빰 빰빰. 됐어. 금방 만들어졌죠. 과연 되지만 가보죠. 오, 지옥이구만. 난이도 했으니까 ghast도 나오면 좋겠다. 돼지 pigman ghast가 없는 것 같네요. 그것 한번 해볼까? 침대 놔서 한번 자보자. 가보자. 점프. 오, 어, 요런 것까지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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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설마. 어, 됐다. 걸림. 아, 됐다, 됐다. 그리고 블레이즈 생겼네, 블레이즈. 아? 아? 안녕? 연기나 뿜고 댕기는 녀석. 이렇게 새롭게 이렇게 나오고, 갑옷들도 이제 이렇게 나왔네요. 또 다른 게 머리통들. 머리통, 머리통, 머리통. 음. 근데 이게 들고 있으면 대가리가 겁나게 커요. 무서워요, 무서워. 아, 이렇게 머리통. 그리고 화분도 생겼어요. 화분. 마마마마마마. 화분도 생겼고, 포션 인챈트 병하고 생겼고요.
이렇게 생존기에 가보면은 이렇게 음식이랑 그 요거 뭐냐? 뭐더라? 몰라. 어, 그게 생겼습니다. 일단 그런 게 생겼고, 그리고 또 빌드 많은 사람들이 알겠지만 앉기, 달리기, 점프 설정들도 보면은 많이 달라졌어요. 그리고 이렇게 있고 자동 점프도 있고 이렇게 다 있습니다. 이걸 하잖아요. 아, 이것도 하면요. 예, 이게 점프, 이거 두 번 누르고 여기 이렇게 올라가는 겁니다. 그리고 이게 이렇게 앉는 겁니다. 그 사람들은 상당히 뭔가 이런 걸 모르고 있기 때문에 알려주는 겁니다. 알 수도 있겠지만 뭐. 그리고 여기 이렇게 놀 수 있는 칸이 더 적어졌고 모루들도 생겼습니다. 모루 들어갈 수 있나? 어, 들어갈 수 있구나. 그리고 이게 빵 이렇게 떨어지기도 하고, 이것도 이런 거 원래 있었나? 어, 이런 것도 생긴 것 같습니다. 어, 스켈레 해골도 있네. 얘가 머리에 써질지는 모르겠지만 그렇습니다. 그리고 낚싯대는 있지만 뚜덩가리가 뭔가 더 잘 많이 잡힐 확률이 높다 뭐라나 그러더라고요. 이렇게 좋은 것들 추가 빼고는 뭐 그렇게 된 것 같지는 않습니다. 이렇게 마시면 왜 안 되냐? 음, 투명한 포션, 투명 뿅! 투명화가 되었어. 머리 좋아 그냥. 옆을 보면 그냥 막 에냐냐 춤추고 있어. 나나나나나나나 이렇게 하고요. 이렇게 있습니다. 자, 이런 거 빼고는 뭔가 추가된 게 없는 것 같네요. 아, 맞아. 그거 있다. 골렘들. 골렘들이 추가됐더라고요. 보세요, 보세요. 멋있어, 안 멋있어. 골렘들이 얼마나 멋있는지 내가 보여주지. 눈을 뻥 예시. 그리고 이렇게 해서 뿡 따단 따라단 따단 따라단 따단 따라단 따단 따라단. 헤이 친구. 음 그러면은 거미를 생, 거미를 소환해보겠습니다. 아, 싸우죠. 싸웁니다. 아, 싸웠어. 이겼어. 왜 죽여? 어. 야, 또라이야? 노답이야? 응, 어쨌든. 자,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이상 뚱이었습니다.